빅스비에게 문자를 읽어달라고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갤럭시 노트 9한테 이제 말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맨 처음 단어는 Hi 빅스비입니다. 문자 읽어줘. 그러면 이제 문자를 읽어주는데요.
20개의 문자를 찾았어요. 최근 문자는 어제 오후 7시 30.
그러면 갤럭시 노트 9가 문자를 읽어줍니다. 그 다음으로 다음 문자 읽어줘라고 말을 하면은 다음 문자를 또 읽어줍니다. 이런 식으로 노트 9에게 뭐 손을 못 쓴다든가 설거지를 하던가 뭐 그럴 때에 문자를 읽어 달라고 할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편하게 한번 문자를 읽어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답장을 하고 싶으시면 이 문자에 답장해줘 라고 이렇게 말을 하시면은 됩니다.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죠. 문자 읽어줘, 다음 메시지 읽어줘, 이 문자에 답장해줘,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한빛TV 구독 좀 눌러주세요.